네, 이너피스 팀의 IPIA 영상 보고 왔습니다.
네.
아, 뭔가 감성적인 그래픽에 되게 밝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BGM도 바뀌고 뭔가 좀 어두운 분위기로 갑자기 바뀌어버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떻게 보셨나요?
저도 마찬가지로 봤는데 굉장히 맨 처음에 나오는 애니메이션이라 해야 될까요? 그 그림도 되게 흰색과 검은색의 대비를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나오는 영상에서도 굉장히 밝고 아기자기한 분위기를 이어가시다가 갑자기 배경음악이랑 전환되면서 어두운 분위기를 묘하게 내비친 것 같은데요.
네. 아, 네. 음, 네, 뭔가, 네.
뭔가 귀엽긴 하지만 뭔가 안쪽엔 좀 더 메시지가 담겨 있지 않을까.
아, 네. 약간 저도 이게 의도하신 게 아닐까. 뭔가 좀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메시지를 의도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면은 대표팀, 아, <laughs> 개발팀의 대표 여러분 모셔보겠습니다. 네, 이너피스 대표 여러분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대표 여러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이너피스 팀 팀장을 맡고 있는 손호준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너피스 팀 AD를 맡고 있는 김시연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희도 이제 영상을 보고 왔는데요.
진짜 그래픽이 너무 <laughs> 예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감성적인 것도 되게 돋보이고 아기자기한 것 같아요. 네, 이너피스의 IPIA, 그래서 어떤 게임인지 궁금해지는데요. 게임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 게임 이피아는 신비로운 생물들과 정령들이 존재하는 판타지 숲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숲에서 빛을 담당하고 있는 빛의 정령과 어둠을 담당하고 있는 어둠의 정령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빛과 어둠은 선과 악이 아니라 생명과 죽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음,
네, 그래서 저희 게임에서는 생명뿐만 아니라 죽음 또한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주제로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게임은 이제 인게임적으로는 스토리를 어떻게 풀어나가냐면 이제 어둠의 정령이 죽음이라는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타락해서 숲을 어둠으로 물들이게 되는데 주인공인 이피아가 빛의 정령과 함께 어둠에 빠진 숲을 정화하고 타락해버린 어둠의 정령을 원래 모습으로 되돌리는 이야기를 가진 게임입니다.
음, 어,
굉장히 심오한 주제를 담고 있네요.
네, 아, 선과 악이 아닌 생명과 죽음. 약간 저희가 얘기했던 것처럼 메시지를 담고 있네요. 뭔가 게임을 이제 진행하면서 풀어질 스토리가 있나요, 안에?
네, 저희가 게임을 진행하면서 이제 보스를 이제 어둠의 정령이 최종 보스로 나오는데 어둠의 정령을 물리치고 이제 컷신으로 스토리를 연출을 하면서 스토리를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스토리가 있다니, 네, 한번 스토리까지 한번 클리어를 해보고 싶은데요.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네, 그러면은 EPR을 개발한 이너피스의 팀 소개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내면의 평화 팀 이너피스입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이너피스 팀장을 맡고 있는 손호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팀에서 시스템 기획을 맡고 있는 조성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팀에서 보스 기획을 맡고 있는 김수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배경 모델러 정인주,
박채원,
안선영입니다.
준비됐어, 유론이다.
윤바다!
서로 죽여!
계모!
불 좀 꺼줄래? 내 UI 좀 보게. 아, 내게 안 보이잖아!
프로그래밍! 나는 주한! 나는 지원!
난 팀장이다.
네.
네, 영상 보고 왔습니다.
<laughs> 네.
굉장히 유쾌한 느낌의 팀 소개 영상을 찍으셨네요. 뭔가 심오한 메시지와는 대비되는 느낌의 그런 팀 소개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요. 아, 그럼 바로 다시 게임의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laughs> 아, 먼저 그러면은 IPIA 굉장히 그래픽적으로 공을 많이 들였던 것 같아요. 되게 그래픽적으로 귀엽기도 하고 그러면서 아기자기한 느낌이 드는데 그러면서도 모든 요소를 하나하나 신경 쓰고 하나도 빼먹은 부분이 없는 것 같은데 혹시 그 중에서도 특히나 신경 쓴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희가 진짜 뭔가 엄청 많이 공을 들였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 아트팀들과 포함해서 제가 가장 좀 애정하는, 좀 공들여 만들었던 그런 요소는 저희 주인공 이피아랑 또 저희 스토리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정령 캐릭터가 있는데 아마 그 두 친구가 좀 귀엽기도 한 면모가 많아가지고
아, 네네. 음,
음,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좀 애정을 많이 쏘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아, 정령 얘기하니까 아까 빛의 정령과 어둠의 정령 얘기가 갑자기 떠올라가지고 얘기를 드린 건데 솔직히 디자이너 입장에서 약간 밝으면서 어두운 이런 약간 네, 되게 어려운 요구사항 중 하나잖아요.
네. 아, 그쵸. 네. <laughs> 네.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표현하기 힘들었을 거라는 생각도 문득 들어요.
맞아요.
그럼에도 이렇게 이쁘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잘 만드셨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어, 영상 마지막에 나왔던 보스죠, 그게.
네네.
네, 보스와 관련된 질문을 드리자면은 생각보다 아기자기한 그래픽에 비해서 난이도가 꽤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혹시 플레이하실 유저분들을 위한 팁이 있다면?
아, 생존을 위한 팁이 있다면 좀 저희가 평타 부분에 있어서 연사로 나가는 활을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일찌감치 앞으로 다가오는 적을 해치운다거나 또 패링 시스템이 있는데 이 패링 시스템을 사용하면은 정령 게이지가 또 차요. 그래서 그러한 게이지를 사용해서 강공격이랑 필살기를 적절한 타이밍에 사용하면 좀 생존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방금 말씀드렸던 패링 시스템이 그 성격이 좀 급하신 분들, 돌진해서 플레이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앞으로 빠르게 다가오는 적을 이렇게 공격을 반사시킬 수 있는 그런 스킬이어가지고 그것도 잘 활용하신다면은 쉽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개발진 분들이 주시는 공략 팁이었고요.
오피셜 팁이었네요.
네. <laughs> 아, 저도 약간, 이런 빠른 템포의 게임을 할 때는 좀 앞뒤 안 보고 일단 달려나가는 편이라서, 아, 뭔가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참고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끝으로 개발 팀원 모두에게 아니면 유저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요?
네, 먼저 저희가 늦게 시작한 만큼 불안한 요소들이 많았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따라와준 팀원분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게임을 플레이하실 유저분들에게 저희 게임이 난이도는 어렵지만 스토리와 아기자기하고 이쁜 그래픽들이 요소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게임을 플레이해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팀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가 또 신생팀이었기에 되게 촉박한
자.
음,
시간 속에서 작업을 임했는데요. 그런 환경 속에서 꾸준히 작업을 진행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팀원분들이 잘 또 따라와 주셔가지고 그 부분에 되게 다 감사하게 느낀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끝으로 이제 게임을 플레이하실 유저분들에게 뭔가 이제 플레이할 때 계속 말씀 주셨던 것처럼 난이도가 아예 없는 게임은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좀 많이 시도해보면서 끝에 이제 클리어를 성공했을 때 좀 큰 쾌감을 얻을 수 있는 게임이 아닌가 싶어요.
네네.
그래서 많이 <laughs> 플레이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엄청 공들여서 준비한 게임이니까 그 안에 작은 요소들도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네.
네.
네.
아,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IPIA. 확실히 이너피스 팀이 신생 팀이었고, 안 그래도 이제 코로나 상황이어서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팀원분들도 많이 고생하셨을 것 같고, 네, 그동안 못 잔 잠 다 주무시길 바라고, 네, 이너피스 팀의 인터뷰도 여기서 슬슬 마쳐보도록 할 건데요. 네, 이피아는 스토브에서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꼭 많이 플레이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너피스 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터뷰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